새벽 2시가 지나 차가운 도로는 텅 비었고 호텔 입구 주변을 몇 명의 매춘부가 조용히 배회한다. 그들의 눈빛은 오늘 밤 마지막 임무를 준비한 듯했다. 주인공은 비틀거리며 국제 빌딩 맞은편 전화부스에 다가가 주머니에서 동전을 꺼낸다. 손이 떨리면서도 뭔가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다. 전화벨이 울리자 갑작스런 메아리 같은 음성이 귓가를 스친다. 전화를 받는 순간 자신이 부른 번호가 바로 자신의 집이라는 사실에 혼란이 찾아온다. 그때 스피커 너머에서 상원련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온다. 그녀는 걱정 섞인 물음으로 그의 귀를 붙들지만 그는 대답 대신 침묵을 선택한다. 주인공은 급히 샤워 후 티팬티만 입고 돌아오라는 명령을 내린다. 상원련은 숨을 헐떡이며 순종을 약속하지만 상황은 점점 비현실적으로 변한다. 전화를 끄는 뒤 전화부스 옆에 서 있던 한 매춘부가 비웃으며 그를 변태라 부른다. 그는 열쇠를 꺼내 방을 잠그고 소리내지 말라는 마지막 경고를 남긴다. 방 안 불을 끄고 침대 옆에 작은 촛불만 남긴 그는 어두운 공간에서 숨을 고른다. 이제는 명령만 들으라는 속삭임이 방을 가득 메운다. 상원련은 무릎을 꿇고 바닥을 짚으며 천천히 기어오른다. 그의 시선은 그녀의 움직임에 고정되고 몸 안에서 미묘한 전율이 일어난다. 그녀가 눈앞에 멈춘 순간 그는 자신이 찾고 있던 답이 바로 이 사람 안에 있었음을 깨닫는다. 과연 그는 그 진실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봐줘서 고마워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프로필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의견이나 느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